석유 고인물 대전, 중동대전, 썩은물 대전입니다. 썩은 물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고요. 자, 저분이 스콜피오 구이님이 굉장히 적극적이신데 일단은 한 대 맞았습니다. 미니로. 이런 분들이 말이죠. 이제 고인물 대전인데 좀 잘하는 분들끼리 만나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싸움이 나면은 둘 다 안 피해. 그래서 죽더라. 이거 봐요. 이것도 지금 지금 이것도 점프를 해가지고 한 번 피했죠? 젊은 피. 일단은 구상이 하나 있기 때문에 좀 아끼고 연막을 피워놓은 상태에서 먹습니다. 우리는 이 옵저버기 때문에 연막이 보이고요. 상대는 아마 연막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와, 이거 아이언 사이트로 1인칭으로 이렇게? 자, 가죠. 아, 이거를 1인칭으로? 자, 보였어요? 우와! 야, 얘 너무 잘하는데. 야, 이거 오늘, 와, 이게 교전 또 일어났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분이 그 양선일 씨방 그 시청자이신 것 같은데, 이 지금, 어우, 야, 오우, 야, 잘 맞췄어! 야, 이거, 우와! 우와! 아, 이 버팔로님은 우리 방 시청자고, 이분은 저기 양선일 씨방 시청자인데, 이거 미니로 이렇게 침착하게 잘 맞추는 분이 뭐 한다고 양선일 형 방 뭐지? <laughs> 미니로 이거, 교전. 최시씨님? M16? 이 뭐 프로 대회인가요? 차 타고 가죠? 자, 저쪽에 5.4 있습니다. 5.4 있어요. 이 집에 5.4 있어요. 바퀴 터뜨렸습니다. 자, 빠져야죠. 자, 일단은 이렇게 바퀴를 터뜨려서 아래 공간을 막아놓는 겁니다. 이쪽으로 혹시 쏠 수도 있으니까 바퀴를 먼저 터뜨리고 안전하게. 아, 양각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최씨, 아, 너 저기 잘 쏴. 아, 저기, 와, 이 움직임. 아, 야, 이걸 피하냐? 아, 저기 너무 고였어. 최시씨 너무 M16으로. 와, 근데 끝까지 마지막까지 이거 한 발 피해보려고. 아, 지금 수준이 굉장히 높은 대회입니다. 자, 여기서 마쳤습니다. 벌써 3kill을 해낸 최시씨님 최다kill입니다 현재. 아니, 이 와중에 존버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자, 이 와중에 아, 이렇게 수준 높은 이 대회 상황 중에서도 혼자 문 열었다 닫았다 문 열었다 닫았다 빨간 원피스 입고 일조끼 입고 여기저기 보시면서 혼자 존버를 하고 계시는 인사돌님의 모습이고요. 여기 또 싸웁니다. 아, 부산서님. 오우. 자, 연막을 지금 잘 못 쳤어요.
아, 근데 이게 연막 활용을 굉장히 잘하네요. 이것도 저도 보면서 좀 배웁니다. 아, 근데 저쪽에 이거 봐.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그냥 아니 보이면 죽어. 아, 지금 잠깐 보였거든요 여기서. 이거 뭐야? 아, 이분은 미니를 스나처럼 쓰시는군요. 헤드만 한 대 똑똑 노리네. 근데 양선일 씨 죽었나요? 아, 여기 있군요. 아, 오토바이 타고 외곽에서. 자, 이 오토바이도 이렇게 타면 위험하죠. 자, 이쪽에 엑스쿠시 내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사람 있어요. 노인 세븐님 엑스쿠시. 이거를? 아, 여기서 맞췄어? 아, 이거 눈 깜짝할 새네 이거. 자, 수류탄. 지금 수류탄을, 수류탄을 저기 와, 재밌어. 아, 이거는 되게 너무 진지하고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뭐 까불지를 못하겠네요. 굉장히 엄숙해지네요. 네, 지금 킬뎃이 가장 높은 분입니다. 아, 5.4, 카카오 5.4를 자랑하고 있고요. 자기장 이쪽이고 저 앞에는 양선일 시방 핵고인물 핵고수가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총소리를 듣고 어딘지 알았고요. 자기장이 머니까 일단 차를 타고 빠지는 모습을 확인한 후에 본인도 차를 타고 가겠죠? 아, 그런데 뒤쪽에 쏘는 걸 보고 17명 남았어요. 아우, 이거 시간이 언제 이렇게 흘렀는지 모르겠는데 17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까 스나 좀 잘 쏘시는, 아, 저 아직 살았네요. 연막탄인데 연막탄을 던지고, 자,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아, 여기서 엎드리면, 나가서, 아, 우와, 무려 7페이지입니다 지금. 자, 자기장 줄죠? 우와, 아니 죽었어. 혼수 죽었어요. 혼수 못 살아요. 이거 끝났어요. 7페이지 끝났어요. 끝났어. 못 살아. 못 살고 7페이지이기 때문에 본인도 가야 돼. 무려 7페이지입니다 이거. 이거 못 들어가나요? 아니 이거 7페이지라, 아, 이거 마지막 자기장. 아니, 아, 이 선택이 좀 아쉽습니다. 자, 이제 3명 남았습니다. 아, 이제 9페이지인데 집을 하나씩 안정적으로 먹은 모습. 그리고 집 아래 잡으러 오나요? 이거 자신감이죠. 아, 이거는 자신감이죠. 이거 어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떤 프로 지망생의 자신감이죠? SKOTT.
일단 들어와서, 야, 아니
와, 잘한다.
이거 너무 잘하는데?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보시는 분들 너무 이게 약간 좀 되게 신기하잖아.
욕 안 먹, 최대한.
너무 잘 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어. 한 10명 정도가 말도 안 되게 쏴요.
그분들 저기 일단 신고해볼게요, 제가. 그래서 펍지에서,
아, 형 일단 죽은 다음에 한번 리플레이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나를 죽인 사람 일단 신고를 하면 펍지에서 판단해 줄 거 아니야. <laughs> 잡았다 요놈 하면은 내가 요놈 이럴 줄 알았지 내가.
<laughs> 아이 시청자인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아, 이럴 때 내가 한번 딱 들어가서 1등 한번 했어야 되는데, 아, 다음부터 내가 한번 참가를 한번 해볼까 이거 정말. 아, 오히려 이 비켄디 하니까 싸움이 좀 안 나는군요. 에란겔은 좀 익숙해가지고. 자, 이거 너무 싸바싸바 하는 그런 위치. 연막탄이 지금 뿌려져 있어요. 잘 모르시겠지만, 아, 로스트다이스님도 갔고요. 아, 이거는 틈만 보이면은, 아, 저분이 연막 치고 그냥 달려옵니다. 아, 이거 자신감이죠. 사실 이렇게 되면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를 놓칠까요? 아, 오히려 역공을 당하네. 아, 이거 진짜. 아, 이러면은 자기장 안쪽으로 슬금슬금 물러나는 쪽이 굉장히 유리하고. 아, 근데 잘 쏘니까 한 대만 더? 이거, 아. 좀 동시다발적으로 갑자기 교전이. 자, 젤리별이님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자기장 쪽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고인물 대전의 최약체 가운데 한 분이죠. 자, 봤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M4? M4로? M4로? 자, 한 대, 두 대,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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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대반전이 있나? 이거를, 자, 자기장을 타고 오는데 앞에 막고 있거든요? 각을 잘 재서 이쪽으로. 자, 저쪽으로 나와버려. 여기 불이 쳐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올 거로 생각하고 이쪽만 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불을 맞으면서 잡아내려고 했는데 그거를 뚫고 나갑니다. 자, 앞에 돌, 아, 굳이? 어? 아, 시우님이 지뢰를 설치해서 달려오는 것을 보고 굳이 뭐 총 쏘지 않고 수류탄을. 우리 감자 먹어라. 이제 13명 남은 가운데 이분들, 자, 이분들 싸워야죠. 화염병 잘못 던졌고요. 화염병 지붕 위 잘못 던졌고요. 화염병 잘못 던졌고요. 자, 잘못 던졌는데 오히려 경로를 막았어요. 자, 이거 갈 데가 없죠. 일단 피해놓고 화염병 있으면 더 던져도 되는데 자기장이 오거든요. 굉장히 아파요. 6페이지입니다. 화염병 3개를 던졌는데 모두 잘못 던졌어요. 아, 그래도 자기장과 그 자리에 유리한 고지를 안고서 1kill을 해내는 그런 모습이고. 자, 여기 앞에서 기나요? 아, 지금 자, 아, 소리를 들었습니다. 엑스쿠시가 소리를 들었어요. 자, 우리 네임드 마스터즈의 희망, 네임드 마스터즈의 에이스 들어가죠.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조심해놓고? 너무 허무한데요? 금종님 7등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결국 빠졌고요, 왼쪽으로. 자, 이제는 5명 남았습니다. 원은 이쪽이고, 자기장 안쪽에 들어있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 리버리버, 코리아 존수, 그리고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CU89님 여기 있고, 이렇게 5명. 자, 코리아 존수 일단 뺐고요. 자, 노인세브님 다가오고, 리버리버 왼쪽으로 돌고, CU님도 왼쪽으로 도는데, 자, 일단 저쪽에, 여기, 자, 여기, 리버리버가 잡아줬습니다. 자, 이거 돌면 보이죠? 안 쏩니다. 일단 안 쏴요. 자, 참는 거예요. 왜냐면 언덕 지대가 이쪽이 더 높기 때문에 저 아래에서 길리 슈트는 안 보일 수 있습니다. 돌죠? 확실할 때 쏴야죠. 확실할 때. 이제, 근데 소리 들었어요. 이거 한번 놓쳤습니다. 이거 뭐 순식간에 끝나니까 이거 뭘. 아니, 스나만 들면 끝나네 그냥. 뭐 재밌어. 이번에 양선일 씨의 전략은 어떻게 됩니까?
하신 가서 한 여기서 한 3kill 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2kill 하고.
네. 아니, 마지막 판인데 조금 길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신에 좀 많이 가지 않을까요?
아이.
자, 하신에 진짜 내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양선일 씨 하신에 내린다고 해놓고 안 내렸죠? 아, 하신에 한 명 내렸는데, 아, 양선일 씨 이 와중에 약파네요. 마지막 판인데 안 내렸어요. 양선일 씨 아직도 안 내렸어요. 아, 이거 부트캠프에 떨어지신 용감한 네 분이 계십니다. 인기짱님? 자, 앞에는 프로 지망생이 있습니다. SK 빵티티. 자, 들어오나요? 소리 다 들었어요? 알고 있어요? 돌게 냅두면, 아쉽습니다. 이게 돌게 냅두지 말고 그냥 쐈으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그런 선택이 아니었나. 그렇죠. 마지막 판이기 때문에 조금 과감하던지 신중하던지 두 개 중에 하나 해야 되고. 양선일 씨는 이 와중에도 도망쳤죠? 아, 양선일 씨는 이 와중에도 닥스에서도 도망쳐서 짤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트위치 편도님은 부트캠프에서 한번 승부를 보려고 왔는데 이거는, 야, 얘 진짜 잘 쏘긴 잘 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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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회중을 여기서? 와, 주먹질을 했어. 그 와중에 열받으니까. 굉장히 총을 잘 쏘더라고. 근데 저분도 굉장히 잘 피하네. 사실 이걸 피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마지막에 주먹질을 하면서 피했습니다. 우리 반 고인물 존버 하고 있습니다. 커스텀에 10등까지는 항상 가는. 아, 얍삽하군요. 졸렬하고 얍삽합니다. 자기장 싹 걸쳐가지고 도랑군 소리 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본인 소리 듣습니다.
기열이 형 방송 보고 배우는 건 졸렬과 얍삽 그리고 핑계뿐.
아, 사람이 안 오니까 이제 궁금해서 나갔습니다. 그냥 있어도 되는데. 일단 1kill을 하고 자신감을 얻은 거죠. 양쪽을 다 보겠다. 소리 들었습니다. 물 올라오는 사람을, 아, 이거 자기장 끝에서 자리 잡고 이쪽으로 오는 사람을, 자, 이거 한 방에 끝날 수 있습니다. 저쪽 스나총인 것 같은데. 자, 왼쪽에도 있죠? 자, 이 와중에, 이거 뭐야? 얘, 얘. 자, 다리 건너오는 저 친구, 다리 건너오는 친구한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저기 놓치지 않거든요. 아, 키를 쓸어 담고 있는 아졸로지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세 명, 아, 미쳤군요. 인사돌림 자리 미쳤네요. 이러면은 다 위험합니다. 인사돌림. 자, 드디어 한 명이 왔습니다. 이거 성급했죠? 인사돌림 성급했습니다. 집 한가운데서 여기 하트 모양으로 뚫어놓고 기다렸는데, 아, 굳이 안 쏴도 되는 거를, 굳이 안 쏴도 되는 거를 쏴서 일단은 가운데 있는데 수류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수류탄 오히려 본인이 넣죠? 자, 수류탄 던지고 문 닫아버리고, 아, 하지만 너무 대놓고 수류탄 가는 소리가 너무 들려졌다. 아, 자기장은 이게 말도 안 돼. 이거 인사돌림 그냥 버티기만 해도 5등 안에 듭니다. 그러니까 인사돌 형이 이거 수류탄 맞아요. 이거 수류탄 맞습니다. 이 맞을 수밖에 없어요. 끝났어요. 자, 수류탄 직접 맞았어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쏠 필요가 없었어. 그러니까 티를 안 내고 가만히 있었으면 됐는데, 자, 이제 이렇게 4명 펼쳤는데, 아, 원이 또 집 쪽으로 걸렸기 때문에, 아, 지금 노인 세븐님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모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쏴보죠. 시우님이, 아, 노인 세븐님이, 네, 위쪽을 쐈고, 위치가 조금 안 좋았어요. 다리 이쪽 돌산 쪽으로 걸릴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저쪽으로, 이쪽으로 아까 이동을 했는데 그쪽 걸리지 않았고요. 자, 이러면 올 수 있는 게, 아, 오, 미리 가서, 아, 미리 가서 수류탄 아무나 던져버리고. 야, 굉장히 저돌적입니다. 이거 몰렸죠? 아, 자, 아, 이렇게 해서 재밌었고, 다음 주에는 집밥 대전을 하니까, 아, 다음 주에는 원군에서 집밥 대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